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남자들이 만약 월경을 했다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정원티비의 배정원입니다. 자, 여러분, 젊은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마법에 걸린다고 하죠. 근데 요즘은 이제 여자들의 월경에 대해서 조금 더 과학적으로 그리고 좀 더 합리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여자의 월경 기간에 대해서 배려해주고 뭐 생리휴가도 주고 뭐 이러면서 좀 배려하는 분위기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시청자들이 남자분이시면 그 어, 어려움을 잘 모르실 거예요. 여자들이 보통 열두 살, 열세 살, 열네 살 요즘 좀 빨리 하거든요. 그렇게 초경을 시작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그 매번 월경을 하죠. 그걸 겪을 때마다 메시껍고 두통이 나고 현기증도 나고 그리고 배가 많이 아프고 배에 가스가 찬 것처럼 빵빵해지고 어지럽고, 그리고 또 심한 사람은요, 생리하는 첫째 날이나 둘째 날은 아, 일을 못할 수도 있어요. 집중도 못할 뿐 아니라 저도 그 우리 여직원들 중에 어, 월경통을 심하게 앓는 사람은 회사에 출근해서 월경이 시작이 됐다고 하면 택시를 잡아서 집으로 보내줄 정도로 그렇게 심하게 월경통을 앓는 사람도 봤어요. 이제 월경통이 그렇게 심하면 병원에 가서 어, 내가 건강한지, 그 난소 상태가 괜찮은 건지, 이 월경통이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 뭔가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것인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죠. 어떤 분들은 어, 장난 삼아서 신경질을 부리거나 못 참으면 아유 오늘 그날이야 이렇게 놀리기도 하는데, 사실 그렇게 가볍게 놀릴 만하게 간단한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남자들이 만약 월경을 했다면 아마 그 월경 기간을 훨씬 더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많은 것들이 개발이 됐을 거고, 거기에 대한 나라의 복지나 이런 것들 정책이 훨씬 더 좋아졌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요새 이제 각광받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점이 생겼다고 그래서 거기 직접 가서 몇 개 사왔어요. 자, 좀 보시죠. 제가 예전에 이건 이제 미국에서 사온 건데요. 이거는 그 상점에서 산 게 아닙니다. 이거는 꽤 오래 가지고 다닌 건데 이렇게 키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고무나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자의 질 속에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렇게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이게 지금 이렇게 딱딱하지만 사실 요거는 그 이렇게 뜨거운 물 속에 좀 넣으면 이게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에 넣기가 좋습니다. 물론 손을 깨끗하게 넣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질 속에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질속을 이렇게 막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생리혈이 고이는 거죠. 나중에 요거는 질 그 바로 입구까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어서 얘를 빼야 되는데, 이렇게 뺄 때 얘가 집어넣으면 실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질벽하고 얘가 이렇게 밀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뽑으면 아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그 석션이라고 그러죠. 꼭 뚫어뻥처럼 이 진공 상태처럼 이렇게 꽉 껴 있는 경우가 있어서 여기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여기를 딱 이렇게 그 한번 쳐주면 그러면 공기가 들어가서 그래서 이렇게 빼기가, 이렇게 빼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용하기가 힘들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 후기를 봤거든요. 그런데 뭐 열여섯 살, 열다섯 살 그 청소년들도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사용한 사람들은 너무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사용해 보지는 않았는데 가게에 가니까 굉장히 많은 종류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많이 팔리는 게 요거하고 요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유명한 제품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V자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U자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건 좀 초보자용이고 요거는 좀 이용해서 익숙해진 사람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양이 많죠. 월경은요, 난소에서 난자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난자는 여자의 몸속에서 하루밖에 못 삽니다. 그것이 정자를 못 만나면 수정란이 못 돼서 이제 죽는 거예요. 그 난자가 죽어서 나오는 것하고 난소에서 난자를 내보낼 때 얘가 착상이 될 그 준비를 하느라고 자궁내벽이 이렇게 실핏줄이 막 많이 막 확산이 되면서 자궁내막이 이렇게 풍부해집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난자가 죽으면 걔도 깎여져서 내려와요. 이 월경이라는 건 그렇게 죽은 난자, 수정란이 못된 난자하고, 그리고 자궁내막 조직들 깎아져 내려오는 거하고, 그리고 정맥피 약간, 그리고 뭐 질분비물 이렇게 섞여서 내려오는 게 바로 월경입니다. 그래서 보통 월경은 평균 이십에서 한 백이십 밀리리터라고 하는데 굉장히 그 이 차이가 크지요. 보통 평균 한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 된다 그래요. 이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의 월경을 하는데 이것을 이제 이런 것들로 그 월경 처리를 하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월경 컵은 이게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그리고 이게 의료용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보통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월경대를 살 필요 없이 교체해가면서 쓸 수 있고요. 열두 시간까지 둬도 된다고 하는데, 혈액이라는 건 왜 이렇게 균이 좀 배양되기 좋은 영양이 많은 것이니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만에 이렇게 빼갖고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빼갖고 변기에다 버리고 이 물티슈를 이렇게 닦아서 가지고 나와서 화장실 그 세면대에서 이렇게 닦으면 돼요. 피가 더럽다라고 생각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왜냐하면 우리 코피가 나도 세면대에서 이렇게 씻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죠. 피는 피인데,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새로 나온 거라 이렇게 공기 구멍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실링이 돼도 너무 압착이 이렇게 돼 갖고 자궁 경부를 이렇게 빨아들인다든지 그런 일이 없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도 그런가 한번 볼게요. 네, 요것도, 요것도 예전에 나온 건데도 여기 공기 구멍이 다 있네요. 그래서 실링을 풀어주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이걸 사용하기 전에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나의 질의 깊이를 알고 사이즈를 구하셔야 돼요. 그 질의 깊이는 내가 월경을 할 때 손가락을, 요, 요 가운데 손가락을 이렇게 질 속으로 넣어보면 자궁경부가 월경할 때 약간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의 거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빼갖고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요 센티미터를 보고, 그리고 이제 이 사이즈를 맞춰서 얘가 바깥으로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질 속으로 이렇게 바로 질에 딱 이렇게 걸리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얘가 너무 길면 이걸 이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거 긴 게 걸리적거려서 싫다고 여기를 이렇게 싹둑 잘라서 짧게 해갖고 이렇게 딱 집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면 길죠. 하지만 이거 자를 수 있어요. 내가 편하게 쓰면 되고, 요거는 굉장히 짧죠. 이게 요거는 이제 요새 나온 거고, 요거는 예전부터 쓰던 것들입니다. 얘는 이렇게 왜 좀 꺼내기가 좋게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그 어떤 사람들은 이런 고리가 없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요거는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렇게 갖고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으면 이렇게 펴지겠죠. 그래서 여기에 피가 고이면 이거는 이제 빼갖고 빼갖고 휴지에 싸서 버리면 되는 일회용입니다. 외국에서는 이렇게 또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일회용은 못 봤고요. 이렇게 생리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 두 개면 뭐 한 몇 년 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들한테 이 생리대를 지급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뭐 지자체나 이런 데 가면 받을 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생리컵 두 개 정도를 주면 그 아이들이 좀 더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요거는 삶아서 우리 젖꼭지 소독하듯이 소독을 해갖고, 그리고 말려서 요런 그 컵에, 요런 컵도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그 이렇게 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삶아서 소독하고 깨끗하게 말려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다가 보관하고 있다가 또 생리할 때는 빼서 빼서 요거를 소독을 한번 한 다음에 쓰면 되죠. 그리고 요거는 보니까 이 제품은 이것도 제가 돈 주고 산 겁니다. 광고 아니에요. 여기다가 생리컵을 넣어서 여기다 물을 넣고 이렇게 해갖고 전자레인지 속에다 넣어서 소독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죠. 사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뭔지 알겠어요. 그쵸? 어, 좀 더 편리하게 나와서 좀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생리컵 말고 이런 월경대를 쓸 때는 사실 여자들이 많이 불편했어요. 기저귀 같은 저 생리대를, 일회용 생리대를 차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이렇게 피가 묻어 있는 것과 피부가 닿기 때문에 약간 냄새도 나고 축축한 기분, 그리고 좀 짓무르는 그런 경우도 많았고, 이제 여름에는 좀 냄새 날까 봐 좀 걱정 많이 했고, 어, 밤에 잘 때도 이거 가지고는 왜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골이 있으니까 아무리 잘 고정을 시킨다고 그래도 이불에 묻거나 잠옷에 묻거나 속옷에 묻는 경우가 많아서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얘는 속에 들어가서 얘가 받아주니까, 그러니까 밤에 잘 때도 사실 흐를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밤에 누워 있으면 얘가 이렇게 여기에서 역류를 해서 자궁 속으로 이 생리혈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자궁은 항상 질보다 약간 위쪽으로 이렇게 꺾여져 있기 때문에 거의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월경컵을 쓰는 것은 여러모로 좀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이게 너무 부담스러우면 뭐 탐폰이나 혹은 뭐 다른 생리대를 써도 되지만, 익숙해지면 훨씬 더 위생적이고 피부 질환도 없고 경제적일 것 같아서 이걸 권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일단 착용감이 좋고요. 착용감이 좋고, 그리고 활동에 제약이 없어요. 얘는 흐르기 전에 얘가 다 이 안에서 피를 담아주는 거기 때문에, 얘가 보통 요 정도면 이십 밀리리터 정도 되거든요. 이십 밀리리터면 뭐, 어, 여러분 아시지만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 월경한다고 그러니까 이거가 넘칠 염려는 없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여있는 피나 뭐 이런 상태를 보면서 내가 내 그 월경 상태를 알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피부 질환 없고 취침할 때 셀 걱정 없고, 그리고 또 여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자궁내막이나 이렇게 핏덩어리가 나오는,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 젊은 여성들 얘기하는 걸 보니까 굴 낳는 느낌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렇게 굴처럼 꿀럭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나 혹은 이렇게 흐르는 느낌을 느끼지 않아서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최대 열두 시간이지만 이제 보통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만에 갈아주면 되고요. 자주 비우고 물로 씻고 다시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고, 그리고 다 하고는 이제 월경 기간이 끝나면 이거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삶아서 그리고 깨끗이 말려서 이렇게 통에다가 보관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개만 가지면 얼마든지 어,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게 의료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 영향도 별로 없을 것이고 독성 쇼크에 대한 염려도 별로 없습니다. 또 질 건조도 없죠. 그래서 탐폰 같은 경우는 질 건조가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쭉 빨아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그럴 염려도 없고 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입니다. 주의할 점은 좀 있어요. 뭐냐면 익숙해질 때까지 이게 질 속에 넣고 이렇게 넣고 그리고 뺄 때는 얘를 이렇게 손이 이만큼 질 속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어, 정말 일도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착용 시에 이제 너무 깊이 넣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자궁경부에 이게 이렇게 너무 딱 닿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밀어 넣어서 요, 이게 움직이다 보면요 약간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밀어 넣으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이렇게 붙어서 당길 때 좀 자궁 경부가 이렇게 끌어당겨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불안하면 산부인과에 가면 간단하게 이거 제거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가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이게 좀 딱딱하면 얘가 이렇게 좀 딱딱하다는 느낌이 들면 뜨거운 물에다가 넣었다가 꺼내면 얘가 말랑말랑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렇게 어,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접어서 넣고, 그리고 이렇게 접어서 넣, 이렇게 넣으면 얘가 이렇게 펴집니다. 그래서 너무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것도 사실 이게 잘 안 펴질 수가 있어서 오히려 요게 좀 탄력이 있는 거를 사용한 사람들은 어, 원하더라고요. 주의해야 될 거는 너무 오래 두지 않는 거. 사용하다 보면 거의 착용감이 없어서 그냥 오래 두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래도 적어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까지는 빼서 씻어서 다시 사용하는 게 좋고요. 질의 염증이나 방광염이 있으면 그때는 조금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왜 자궁 내에다 아이유디 같은 거 넣었을 때 사용법에 대해서 의사하고 상의를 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젊은 어, 여자분들은 여기 왜 네일 아트 많이 하잖아요. 네일 아트 막 여기다 막 돌 같은 거 붙이고 큐빅 같은 거 붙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길게 어, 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질벽이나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고, 어, 무엇보다도 제일 이용하기가 어려운 게 심리적인 거부감이라고 그래요. 이런 거를 내가 넣어도 돼? 속에다 넣어도 돼? 넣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죠. 애기 머리가 나올 정도로 질은 확장될 수 있어요. 물론 그때는 좀 특별한 경우긴 하지만 어쨌든 남자의 음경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되고, 제대로만 장착하면 피가 셀 염려가 없습니다. 공중 화장실에서 좀 교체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왜 칸이 많고 그러면 이렇게 누군가가 이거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핏물을 닦거나 그러면은 싫어할 수도 있지만, 왜 요즘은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일 인 화장실이 많잖아요. 그래서 화장실 안에 세면기가 있거나 그러면은 뭐 아무 문제 없이 어, 닦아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폭이 좀 작은, 작은 걸 사용하는 게 좋고요. 컵 아래를 꼭 눌러서 요 공기를 좀 이렇게 빼서 실링을 깬 다음에 꺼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윤활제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좀 윤활제를 많이 발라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매끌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처음 사용할 때 어, 월경 시작한 첫날보다는 첫날은 조금 이렇게 질이 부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둘째 날, 셋째 날 양이 많을 때 그때 넣으면 좀 미끌미끌하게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걸 넣을 때는 몸을 이렇게 뒤로 기대서 그 여러분들 산부인과 의자를 좀 생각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탐폰 넣을 때처럼 다리 한쪽을 이렇게 왜 조금 높은 곳에 올려놓고 그렇게 뒤로 집어넣는 항문 쪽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삽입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넣는 게 자꾸 두려워질 것 같은데 넣어보면 몇 번 넣어서 익숙해지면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처음 사용하는 게 문제고, 만약에 이렇게 조금 걔가 위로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렇게 왜 용변 보듯이 그 약간 배에다 힘을 주면 걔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걱정을 막 해요. 뭐 그 난 한 번도 성경험이 없는데 처녀막 다치면 어떡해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처녀막이라는 건 이렇게 막혀 있는 게 아니에요. 질을 완전히 막고 있는 게 아니라 질 밑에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어떤 입술처럼 요런, 요런 부분이거든요. 요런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처녀막은 순결의 상징이 아니죠. 그래서 운동할 때, 뭐 태권도 발차기 할 때, 이럴 때 나도 모르게 찢어지기도 하고 하니까 처녀막하고 순결하고는 좀 연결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청소년용으로는 이렇게 아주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있습니다. 요거는 스몰인데 더 작은 스몰도 있으니까 한번 가서 보시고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사용하면 좋겠고요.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목표는 뭐냐면 내 몸 건강을 해치지 않고 왜 피부에 어떤 트러블 같은 거 없이 그렇게 좀 어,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경제적이고 어, 또 사용하기 편하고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으면 건강한 여성성을 어, 좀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표시까지.